역시 이 카페트가 있으니까 층간소음에 문제가 없군. 구독,
미쳤다.
좋아요
꼭 좀 부탁드릴게요.
This is Sparta!
아, 내 눈! 아, 내.
This is Sparta!
역시 이 카페트가 있으니까 층간소음에 문제가 없군. 뭔가 굉장히 허전한데. 맞아, 이럴 때 카페트를 깔면 되지. 호라! 아, 실패. 카페트를 깔면 되지. 네, 안녕하세요, 엄주훈입니다. 오늘은 이 카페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거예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카페트, 그 다음에 뭐더라, 요새 젊은 사람들 쓰는 거 있잖아, 러그인가? 뭐 이런 걸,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. 맞아요. 허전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, 사실 이게 순 기능이 있어요. 사실 이걸 인테리어 까는 것보다는 이것만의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잠깐 설명드리자면, 이 카페트 같은 경우에는 이 겨울 점점 추워지잖아요. 난방비를 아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요 카페트 하나만으로도 한 난방비를 한 최대한 12%까지 이제 절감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카페트를 일단은 까는 거, 자, 생각해 봅시다. 사실 그 외국 미드 이런 데 많이 보면 그 서양인 분들이 이거를 진짜 굉장히 바닥에 많이 깔거든요. 그거 깔고 다니면 서양인들 보면 그 신발 신고 다니잖아요. 저희는 맨발로 다니고. 야, 그러면 카페트 깔고 신발 신으면 먼지 같은 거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, 보통은 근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, 이 카페트 자체가 이 성분이 이 공기 중에 먼지를 빨아들이는 그런 재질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 카페트에서 정전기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한다. 그렇게 제가 알고 있어요. 뭐 예전에는 화려한 울카페 이런 거 많이 했다면 지금은 디자인이 단순하고 관리하기 쉬운 게 유행이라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강도가 우수한 나일론 자체로 짜여져 있고 파일로 루프 형태의 조직감과 잔먼지가 적다고 합니다. 또한 결 방향이 있지 않아 자국이 쉽게 지지 않거든요. 결 방향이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자국이 쉽게 하지 않고 이게 굉장히 실용적인 소재로 가더라고요. 일단은 또 뒤에 보면, 예, 이게 라텍스로 돼 있거든요. 예, 그래 라텍스 논 슬립이라 해가지고 이게 미끄러지지 않아요. 그래서 바닥에 깔아 놓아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보러 가보죠. 자, 이렇게 깔았습니다. 보이시죠? 제가 그리고 층간소음 같은 것도 여기서는 그건 비슷한 것 같네요. 예, 아무튼 밑에 층간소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모로 해가지고 저는 요거를 구매했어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소리 나면 안 되는데. 역시 하루 동안 러그를 이렇게 깔아 놓으니까 집이 굉장히 훈훈합니다. 이야, 지금 무려 38도네요. 야, 대박. 역시 러그가 아니고 카페트를 깔아 놓으세요, 여러분. 뭐야, 발이 왜 이래. 예, 카페트를 깔아 놓으시면 보세요. 이게 지금 미끄럼 방지 때문에 안 미끄러인데 촥! 봤죠? 양말을 벗겨버리죠. 착, 착, 촥! 봤죠? 이만큼 이게 논 슬립이라 돼갖고 이게 안 움직이단 말이에요. 응? 그리고 결도 지지 않고 굉장히 좋죠? 와, 집이 너무 더워. 저는 지금 한겨울인데도 문을 열어야겠네요. 이야. 너무 좋다. 아, 우리 집 다 보이네.